서둔교차고지대기 경유차고지 출발 서둔교차로 경유 수원역 고등동구터미널 고등동 사거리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병무청 입구 한국소방안전원 경기지부 글로벌 청소년 드림센터와 서문장안공원 장안공원 장안문 느림보타운 KT 수원지사 국민연금복 수원지사 수원종합운동장 수원시체육회관 아너스빌 수원 KT 위스파크 경기도 청소년활동진흥상담복지센터 한일타운 경기일보 홈플러스 수일여중 대우건설기술연구원 경기도교육청 미래과학교육원 수일중학교 한국가스안전공사 택시공제조합 삼익아파트 광교산입구 경기도인재개발원 연구원 평생교육진흥원 여성가족재단 효행공원 경유 지지대고개 돌사근의 교차로 의왕톨게이트 의왕터널 진입 경일진입 경일JC 경유 과천터널 진입 경천 IC 대고원고가교 경유 과천동행정복지센터 남태령역 사당역 사당역 10번 출구 경유 사당역 4번 출구 B 경진역의 직행좌석 버스 7770번.